갑시다. 편대장 영화식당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메뉴는 무엇인가요?
저희 편대장 영화식당 같은 경우에는요, 육회가 제 1번입니다. 육회 전문점이라고 해야 되죠. 수도권이나 어느 다른 지방에 가면 육회를 서비스를 드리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육회가 중점 품목이고 육회가 메인 메뉴이기 때문에 육회 하나로는 진짜 자부를 하고, 그 육회에 따른 육회 비빔밥도 전국적으로 저희가 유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고기찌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밀키트화 시키려고 지금
앞으로의 계획이나 바람은 어떻게 되세요?
제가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코로나가 지나서 옛날에 매출을 회복해서 고객들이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는 상황이 제일 지금 바람이고, 현재 저희 본점이 60년 정도 이제 영업을 했고, 저희도 이제 그걸 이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100년 뭐 더 이후로까지 전통을 충분히 다 지키면서 대구 경북 쪽에서만 유명한 가게가 아니고 전국에서 유명한 가게가 되고 싶은 게 저희 바람입니다.
소상공인 화이팅!